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하이픽셀 서버를 즐겨하는 케찹이라는 사람이고요. 이제 제가 주로 하는 게임은 이제 스카이워즈 UHC로 구독과 좋아요를 누른 뒤 알람 설정을 하시면 매주 두 분께 문화상품권을 드릴 형편은 안되니 다음에 하는 걸로 하고 일단은 본론으로 넘어갑시다. 자, 앞에 있는 말 다 무시하고 일단 여러분들께 정말 감사하다는 말 하고 싶습니다. 이제 구독자 3000명 정말 감사하고, 하이픽셀이라는 서버에서 이렇게 많은 한국 유저분들이 저를 안다는 거잖아요. 그거에 대해서 정말 고맙게 생각하고 있고, 3000명 기념으로 Q&A 한번 열어보고 싶네요. 이제 생방송에서도 질문하는 거는 다는 대답 못 해주지만 그래도 할 수 있는 선에서는 다 하거든요. 그치만 이제 생방송을 안 보시고 유튜브 영상으로만 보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 기회를 통해 궁금하셨던 점이나 마크 세팅 이런 걸 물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여태까지 녹화는 해뒀지만 이제 주제가 애매해서 편집 못했던 것들을 모아서 영상을 만들었으니까 재밌게 시청해주세요. 3000명 다시 한번 감사하고 이제 님들 사랑해요.
또 근처에 가면 또 낚싯대 한 대 때리고 보호 한 대.
케찹님 좌표가 어떻게
또 낚싯대 한 대.
그리고 물 뿌리고 물 뿌리고.
휘두르고 활 한 대.
그러니까
<laughs> 낚싯대 한 번 또 하고 활 한 대. <laughs> 또 여기서 낚싯대 그 다음에 활 한 대.
진짜 이런 애 개짜증나.
<laughs> 낚싯대
야, 데어데빌.
낚싯대 하고 낚싯대 활 안 돼.
낚싯대 하고 이제 활.
뭐야, ladder 뭐야, ladder 뭐야.
개빡.
뒤에 데어데빌인데? 아, 케찹 ladder가 아니라 탄이구나.
케찹 그냥 삼각에서 활로 두드려 맞고 있다.
아니 그냥 피타고라스 정리해야 하는데 얘네?
뒤에도 있어요. 카나쿤상 동굴 안에 들어갔나요? 아, 동굴 안에 있네요. 케찹 뒤에 온다. 클리너.
난 마인크래프트가 오고 있어요 지금.
왔다. 그가 왔다. 그가 왔다. 케찹.
난 마인크래프트 왔어요 이거.
괜찮아.
그가 왔어요.
개째요, 개째야 돼요, 개째야 돼요.
하지만 용암 때문에 진입하기 살짝 어려운 각. 여기서 케찹씨는 난 마인크래프트 쥐드 있어요.
아, 콤보 콤보.
쥐드. 하지만 케찹씨가 피가 더 많아요. 피 훨씬 많아요. 와.
한 명 더 와요, 한 명 더 와요.
한 명 더, 한 명 더.
활 쏘러 왔어요, 활 쏘러.
저 데어데빌. 데어데빌 세워놓고 왔어요, 지금. 근데 여기서 활을 쏜다고?
아니 여기서 활을 쏜다고?
쟤 뭐해? <laughs>
블록 맞고 헤드 루팅 해야죠 이거.
쟤 다시 데어데빌 탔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얘 좀 초보인 것 같아, 데어데빌.
이거 올라가서 데어데빌 갱하셈.
응. 데어데빌 그냥 뺏어 타.
그냥 위로 위로 바로 위로 그냥 타가지고.
아, 얘 간다. 얘 뺏길까봐 간다.
아.
잠시만, 얘 나 본 거 같은데?
어, 봤어, 봤어, 봤어.
뭐 어떻게 봤음?
몰라.
트레이서예요. 옵니다.
엑스레이인가봐.
옵니다.
아, 예, 삭전 떠야겠다 이거.
역시 아, 맞다. 아까 허거지 트레이싱 당했다 했잖아.
얘 안두릴이거든? 왔다, 왔다, 왔다. 쉴드 먹었어요, 케찹.
오, 녹습니다. 안티 UHC 7, 9 지드 빨았죠.
어, 7,
하지만 뿡!
오, 뭐야?
어,
그냥 퀵 드롭.
<laughs>
<laughs> 한 세 대도 못 때리고 죽은 것 같아요 지금.
뭐야 얘.
오, 활 있어, 활 있어. 하지만,
오.
활, 못 맞춰, 맞추지 못해, 맞추지 못해.
아, 공수예요. 거의 마스터십.
어, 괜히 물 뿌려줬어.
아니 뭐 한 대도.
산책.
나.
이 PU 앞에 두드려 맞는 애.
왠지 활,
또 활 한 번, 낚시대 한 번. 이지 트러블.
한번 밀쳐주고 둘이 그냥.
지드 먹었어, 지드 먹었어.
잡았다. 니가 사람 잡았다.
봐봐, 나 파티 더 아프죠, 파티 더 아프죠, 파티 더 아프죠, 파티 더 아프죠.
그래, 헤드 스킬. 앞에 개삭전 뜨는 중. S방향에.
어,
<laughs> 이렇게, 왜 이렇게 치열하게 싸우냐? 터져요.
어, 야, 앤디가 사람 좀 잡았다.
아.
얘 헤드 두 개다.
그래도 퀵 드랍은 안 당했네, 얘. 헤드 못 먹었어요.
와!
헤드 두 개, 헤드 두 개.
얘 피 똑같아, 피 똑같아.
피 똑같다, 피 똑같다, 피 똑같다.
얘 뭐야? 얘는 뭐야?
케찹이 더
얘는 뭐야?
오, 얘 풀다리야.
뭐야, 뭐야.
얘 투커터 잡고.
38, 38, 36, 36.
헤드 아무도 못 먹죠. 하지만 콩고 그냥 산책.
이 뽀 걸렸어, 이 뽀 걸렸어, 이 뽀 걸렸어, 이 뽀
산책.
얘 쟤 투커터 먹어야 돼, 케찹.
걸렸어, 뽀 걸렸어.
얘가 먹는다.
빨리 먹어야 돼.
헤드 못 먹고 있다, 또.
빨리 살려. 아예 쟤 쏘면 안 되는데.
<laughs>
아니.
빨리 looting, looting, looting,
심각해요, 지금. 헤드, 헤드, 헤드,
헤드, 헤드, 헤드, 헤드, 헤드,
looting.
헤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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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드.
헤드, 헤드, 헤드,
Looting, looting.
헤드 데스! 헤드 데스! 헤드 데스!
헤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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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었어, 헤드
오, 쟤네
에, 신발, 신발, 신발,
먹었어.
둘이 또 싸운다. 저
신발, 신발, 신발.
빨리 헤드, 헤드, 헤드라 신발, 헤드라 신발.
멍청한 자식들.
얘 다이아는 왜 뿌려, 다이아는?
몰라.
쟤네 헤드 안 먹고 싸우는 중.
다시 헤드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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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헤드 데스.
EP 9야, EP 9야. 도와줘야 돼, 스쿠터 도와줘야 돼. P 9야,
이거 줘야 돼.
하나.
P 9야. 도와줘야 돼.
지드 만들고.
<laughs> 쟤들한테 시간이 없.
얘 좀 잘 튀어야 돼, 쟤. 뒤진다, 쟤. P3이다. 얘 좀 버텨야 되는데, 얘가, 앤디가.
오케이. 지드 만들었다 데스.
얘 둥글게 둥글게 해야 돼.
앤디 킥 해야 돼.
앤디의 파쿠르 개못.
나
앤디
이렇게 파고 빨리
얘부터
저 개풀 먹게 하면 귀찮음.
이렇게 해줘야 돼.
얘 한다 먹고,
오케이, 일단은.
개풀 먹게 하면 귀찮음.
응? 하면서 그냥, 아, 얘는 킬에 눈이 멀었다.
얘는 킬에 눈이 멀었네. 이 풀다야도. 오, 풀다야, 풀다야. 17, 17, 17. 10, 15, 15, 5, 5, 5, 17, 7, 7, 7, 7, 5,
오! 7, 7, 7, 5.
뻥, 뻥.
야, 이거 잡았다.
5, 3, 3, 3, 3.
엉.
아!
Cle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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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r.
개싹 콤보. 그래, 앤디.
어, clean up.
아, 끝났다.
앤디 clean up.
GG. 계속 이긴다, 이건.
하지만,
아이, 그러면 혹시 케찹이 퀵 드랍 당할 수도 있어, 지금.
이겼다, 이겼다. 계속 이겼다.
아, 얘 죽었다.
아.
개풀 더 있어, 개풀 더 있어, 개풀 더 있어.
얘, 나 아까 사람 킥 드랍 했거든.
응.
얘 안에 들어가서
아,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GG요.
그냥 터지기 일보 직전.
아, 지금 먹었어. 들어와!
GG.
끝났다.
뻥.
GG.
응. 빠바바방.
Undeserved you little prick이라는데?
아무것도 안 했지만 이지 한번 쳐주고.
<laughs>
야, 니 easy 한번 쳐주고.
<laughs>
이지.
아.
아, 케찹 승 주기 쉽네.
아, 그참, 내가 승리 한번 줬다.
아, 케찹.
우리 브리핑이 80% 했다.
아, 이렇게.
승리 한번 줬다. 파티 받아봐.
아이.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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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규진이랑 계속 초대해봐.
폰시하군. 오케이, 이번 판은 녹화해야겠다. 오케이.
자, 지금 몇 대 몇이죠? 10대 0인가?
아, 개소리 하시네요, 갑자기.
<laughs>
빡세죠?
낚싯대 맞추면 정신을 못 차려. 아!
아, 낚싯대 빨이죠? 낚싯대 빨이죠, 이분? 뭐야, 어디 갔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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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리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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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치.
안녕히 계세요.
오케이.
뒤질 뻔했죠, 방금. <laughs> 손 개꼬였죠?
오, 핵, 핵!
뭐야? 오케이, 오케이. 님 진짜?
아이, 진짜, 진짜로.
진심으로?
아, 잠시만요. 아이, 잠시만요, 잠시만요.
진심이에요, 이거? 아우, 씨, 안녕히 계세요. 다음에 만나요, 님. 아, 손 꼬여.
오케이.
에임 너무 떨리네. Oh my god, <laughs> oh my god.
와.
오케이. 아, 활까지 쏘신다고, 이제? 아, 내빠 넉백 개안 맞죠? <laughs> 개꿀이죠?
지터 클릭. 어. 아, 개뿔 또 못 드셔야죠. 한 대 톡 쳐주고, 지터 클릭.
아, 잠깐만요. 아, 리책이죠.
오케이.
아, 리책입니다. 네, 삐빅 핵입니다. 삐빅 핵입니다. 삐빅 핵입니다. 예, 개풀 다 먹었죠? 인생 끝났죠, 이제? 낚싯대 왜 이렇게 안 맞아, 이거? 갈 뻔했다. 자, 벽에서 오케이, 블럭키 쳐주고.
아.
와, 씨.
오케이.
와, <laughs> 이걸.
<laughs>
오! 아니, 제발.
제발, 제발. 안 돼. 하나 더 먹어주고.
잠깐만, 이걸?
오케이.
와, 씨, 개빡세네, 진짜로.
와. 방금 판, 와, 진짜 빡셌다.
예, 근데 딜은 저하다 많이 나왔습니다. 예, 53 넣었죠, 제가.
네, 제가 이겼고요. 네. 아.
근데 저기 그 넉백은 제가 좀 더 안 밀린 것 같습니다. 내 바에다가 제가 님보다 CPS 높잖아요.
네, 제가 이기죠? 내가 이기죠? 내가 이기죠? 오케이.
안티 넉백이죠? 네.
용암 피해주고, 오케이.
아! <laughs> 아, 이분 내 플레이 읽었네.
에...
아, 진짜 풀렸다, 씨, 또. 아, 팔 아파, 씨.
골든 핸드 먹어보지만 나도 하나 먹어주고 스피들로.
럭키 가시죠?
오케이.
와, 개빡세네.
아. 자, 이번 판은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이제 저희가 데스매치까지 이제 기다렸어요. 이제 피키는 별로 못했지만 템이 진짜 엄청 셉니다. 템이 엄청 세가지고 이제 승리 확정, 이게 100% 확정이에요. 100% 확정에다가 이제 데스매치에서 이제 남은 애들 이제 학살하는 거죠. 근데 이제 어떤 애가 가드 애플을 먹는데, 이제 가드 애플 이제 다들 아실 겁니다. 이제 노치사과라고 30초 동안 이제 거의 무적 상태라 보시면 되거든요. 근데 그걸 뚫고 우리는 싸웁니다. 이렇게 한번 보시죠.
일로와.
얘네 뭐야, 얘네 뭐야, 얘네 뭐야.
이런. 예!
이거 뺏겼어. 아니, 야, 이거 뺏기냐. 아니, 이게 뭐야.
반찬들이 돌아다니네. 반찬들이 돌아다니네. 반찬들이 돌아다니네.
야, 일로와. 나 0kill이야, 지금.
반찬들이 돌아다니네.
나 0kill이라고.
아씨.
근데 이거 7 뜨는 거 뭐야?
아.
팀 나와, 팀 나와.
뭐야, 얘 가득 먹었어.
아! 개꿀. 얘들아, 버텨!
얘도 먹었다.
가대표 먹었는데 왜 싸움?
<laughs> 몰라, 그냥 싸워, 그냥 싸워, 그냥 싸워.
싸우죠, 그냥. 다 뽕,
그냥 부셔버려.
뽀기 그냥. 아, 근데 이거 서로 때리고 있어. 서로 바라붙이고 있어.
아니야, 얘 바란 거임이.
아, 끝났네.
이제 한다. 이제 끝났나 보다. 이제 끝났나 보다. 튄다, 튄다. 근데, 아,
왜 안 터지는 건데?
1kill.
아, 저 비일이다. 그쵸, 저 기다려, 저 놀자.
응, 아니야.
에이, 까비.
<laughs>
7킬 개꿀. 반 킬씩 했고요.
아, 1kill. 아니, 1kill이라고.
그린샷. 뭔가 좀 이상해.